어, 예배는 두 가지로 이루, 이루어집니다. 계시와 그리고 반응으로 예배가 이루어집니다. 반응은 찬양입니다. 또 기도이기도 합니다. 계시는 말씀이지요. 이 말씀은 두 가지가 있어요. 보이는 말씀과 보이지 않는 말씀. 어, 보이지 않는 말씀은 성경 봉독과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는 설교고요. 보이는 말씀은 오늘 어, 성찬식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성찬식이 또 보이는 말씀입니다. 오늘 어, 보이는 말씀과 보이지 않는 말씀을 오늘 다 부활절 주일을 맞이하여서 여러분에게 오늘 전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. 어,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. 아멘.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어, 제자들과 함께 나눈 이 마지막 식사의 자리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눈물이 나고 콧물이 나네요. 아, 오늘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요. 어, 예수님께서는 식사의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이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. 그리고 잔을 건네주시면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나의 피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한 그 식사의 자리는 단순한 식사의 자리가 아니라 제자들에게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자리였습니다. 그러므로 지금까지 또 오늘 또 앞으로도 우리가 참여하게 될 성찬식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닙니다. 종교의식이 아니에요. 이 성찬은 예수님의 생명을 체험하는 자리입니다. 물론 우리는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없습니다.
또 우리가 주님을 손으로 만질 수도 없어요. 하지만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성찬식을 통해서 십자가에 찢기신 예수님의 살과 흘리신 보혈을 우리는 상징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달을 수 있어요. 이 은혜가 우리 안에서 깨달아질 때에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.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고요. 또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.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바로 그 생명을 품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새 생명을 얻으신 성도 여러분, 그 생명을 갖고 오늘이라고 하는 그 현실, 현실을 하나님의 나라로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께서는 식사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실 때까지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. 주님의 이 말씀은 앞으로 이 땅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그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잔치를 나누게 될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이에요. 아직 이 땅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과 함께 이 땅에 완전하게 임할 그날을 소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 그 원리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.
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그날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 어울려 살아가는 것일까요? 그것은 사랑하고 나누고 용서하고 진실되게 사는 삶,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공동체의 모습이고요, 그 나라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. 사랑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서로 돌아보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. 또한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소망하며 그날의 소망을 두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이제 성찬식을 시작하겠습니다.